일 인용 접이식 침대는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이동이 간편해 공간 활용도가 높고 깔끔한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설치 방법도 독립형이라 쉽게 조립할 수 있어 편리하죠. 가정용으로 최적화된 이 침대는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안락함을 제공합니다. 특히 싱글 베드 사이즈로 좁은 공간에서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필요한 순간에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아이템입니다. 일상에 작은 변화를 주고 싶다면 이 침대를 추천합니다. 폴딩 테이블 접이식 사이드 테이블은 집에서의 활용도를 한층 높여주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팔십 센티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거실, 사무공간, 심지어 커피 타임에도 적합합니다. 디자인은 세련된 화이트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우러지며 사용 후 간편하게 접을 수 있어 공간 절약까지 가능하죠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테이블은 특히 가정용 가구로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집안에서의 모든 순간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매력적인 폴딩 테이블, 여러분의 공간에 꼭 추가해보세요. 접이식 침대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특히 가정용과 야외용으로 모두 활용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의 편안함과 다기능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낮잠을 즐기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이며 사무실에서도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물론 몇몇 리뷰에서는 천의 내구성이 아쉬웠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사용의 편리함과 실용성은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일광욕 의자 역할도 톡톡히 해내니 여름 시즌을 맞아 야외에서 더욱 즐겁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 제품은 일상 속 작은 휴식을 원하는 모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